오늘 시편 백육 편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을 간구하는 시이면서 동시에 그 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을 회복해야 하는지 교훈하는 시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 즉 예배 인도자는 두 가지의 모습을 교차하며 찬양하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의 선하고 인자하며 신실하신 성품, 그리고 둘째는 반대로 이스라엘의 불신실한 반역의 모습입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앞에서 지은 죄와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는데요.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 주셨지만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불신하며 이렇게 원망합니다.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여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바다를 가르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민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런데 이렇게 홍해를 가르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시간이 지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기 시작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들은 먹을 것이 없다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셨으나 탐욕을 부렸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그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죠. 십오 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러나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불신앙과 불신함으로 하나님께 반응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리더 모세와 아론을 질투하며 대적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이뿐 아닙니다. 그들은 곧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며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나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의 중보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은 계속 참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계속 하나님께 반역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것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평과 원망한 사건, 바알을 숭배하는 행위에 참여하여 음행한 사건, 므리바에서 물이 없다 불평하며 하나님을 노하게 한 사건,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음에도 그곳에서 우상을 숭배한 사건. 시편 기자는 계속되는 이스라엘의 불신실한 반역 사건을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동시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스라엘을 붙들고 구원해 주시고 도우시는 그 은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와 이스라엘의 불신실함을 대조하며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이스라엘의 불순종이라는 이 패턴은 역사를 통해서 계속 반복되어 왔습니다. 시편 기자는 여전히 이 패턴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역사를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낸 후에 결론적인 권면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자, 이렇게 권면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특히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누가 능히 하나님이 받으실 찬양을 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질문을 던진 후에요, 스스로 그 답을 제시합니다. 그 답이 삼 절입니다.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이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는 의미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방식으로 살아가는 자를 의미합니다.
즉 시편 기자는 이것을 선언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예배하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실패했지만 우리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신실하게 반응했지만 이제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을 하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성들에게 교훈을 준 후에 끝으로 하나님께 우리 민족이 하나님께 올바로 반응하며 회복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불신실하게 반응했습니다. 인생의 어려움이 다가오거나 결핍을 경험할 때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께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형편이 좋아지면 또 그렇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본문을 보면요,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불신실했던 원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요, 하나님이 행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잊었기 때문입니다. 칠 절과 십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면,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늘 잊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불신실하게 반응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처럼 얼마나 하나님께 자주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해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한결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늘 시편 기자의 권면처럼 이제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되는 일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성경책이나 수첩이나 달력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기록하고 아침과 저녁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고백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늘 신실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주고 계신 것을 인식할 수 있고 우리도 그 하나님께 신실하게 순종하는 자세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늘 신실하게 고백하고 기억하며 신실하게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신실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불신실한 순간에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신 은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하나님께 신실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그것을 위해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신실하게 기억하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늘 신실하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